제가 위독했던 사위를 다 낫게 해줬더니 저보고는 요양원이나 가라더군요. 저는 68 평범한 엄마입니다. 작년 봄이었어요. 사위가 갑상선암으로 큰 수술을 받게 됐지요. 딸애가 울면서 전화했더라고요. 엄마, 나 회사 때문에 병간호도 못하고 돈도 없는데. 그 말에 제가 한달음에 달려갔어요. 걱정 마라. 엄마가 다 해줄게. 그때부터 몇 달간 제 모든 걸 쏟아부어 사위를 간호했어요. 천만다행으로 사위는 완치됐죠. 제 손을 붙잡고 눈물을 글썽이더군요.
어머님 아니었으면 저 죽었을 겁니다. 정말 고맙습니다.
그런데 사위가 건강을 되찾으면서부터 조금씩 변하기 시작하더라고요. 제가 반찬이라도 해가면 어머님, 이제 안 오셔도 괜찮아요 하는 눈빛이 싸늘했어요. 제가 끓인 미역국을 한술 뜨더니 조금 짜네요. 이제 싱겁게 먹어야 하는데 하고 핀잔을 주더군요. 그러던 어느 날 제가 화장실에서 미끄러져 허리를 크게 다치고 말았어요. 어쩔 수 없이 딸네 집에서 잠시 신세를 지게 됐죠. 그날 밤이었어요. 방문 틈으로 딸과 사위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.
여보, 나 솔직히 장모님 좀 부담스러워.
나도 도와주신 건 감사하지만 앞으로가 걱정이야. 그리고 제 귀를 의심하는 말이 이어졌죠. 더 늙으시기 전에 요양원이라도 알아볼까? 순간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았어요. 내 모든 정성은 잊히고 귀찮은 짐만 되었구나. 다음 날 아침, 저는 마지막으로 정성껏 아침상을 차려줬어요. 그리고 말했죠. 이게 너희에게 차려주는 내 마지막 밥상이다. 이제부턴 오직 나를 위해 살기로 했다. 딸과 사위의 얼굴이 하얗게 질리더군요. 그 길로 나와 딸에게 주려던 적금을 깨고 제 인생 계획을 다시 세웠어요. 운동도 시작하고 친구들과 밀린 여행도 다니기 시작했죠. 몇 달 뒤 딸에게서 또 전화가 왔어요. 엄마, 남편이 또 아픈 것 같아. 저는 딱 잘라 말했어요. 미안하지만 이젠 못 도와주겠다. 너희는 내가 늙으면 요양원 보낼 생각부터 하는 애들이잖니? 요양원 신세 안 지려면 나도 이제 내 건강부터 챙겨야겠다. 평생을 자식과 사위를 위해 살았는데 이제야 진짜 제 인생을 찾은 기분이에요.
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행운이, 풀 버전은 유튜브를 확인하세요.